깨구락지 봐.
청개구리. 청개구리네.
여봐요.
뭐 하세요? <laughs> 이 꽃도 한번 찍어봐요. 이 꽃이 참 예쁜데.
응?
여기도.
그건 뭐야?
이거 아니야.
라일락?
여기 봉오리를 한번 찍어봐요. 되게 이쁘다.
눈꽃이네, 눈꽃.
응?
눈꽃.
저 핑크도 찍어봐.
어?
또 비 옵니다. 비가 옵니다.
양파가, 흰색 양파는
많이 들어놓았네.
쓰러지고, 자색 양파는 빳빳합니다.
이거 큰 거 이거 하나 뽑아볼까?
응?
이거 큰 거 뽑아볼까?
하나. 이거 완전히 상품인데?
이거.
응. 그거 뽑습니까?
응, 하나 뽑아봅시다. 어이씨.
부러지는 거 아닙니까? 뭐 밑에 들어가지도 않았네.
뭐 이거는 다 올라왔지. 다른 거 요렇게 올라온 것들이 있는데.
아니, 딴 사람들 보면 뭐 위에는 조그맣고 뭐 밑에는.
그러니까 요만큼 올라온 거는 요렇게 된 거는. 근데 우리는 이렇게 다 위로 올라앉았지?
어디?
자,
어휴. 좋습니다. 여기서 그냥 짜게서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뭘 여기서 저기서 먹습니까? 씻어야지.
좋습니다. 아, 비 온다 또.
이제 자색 하나 뽑아봅시다. 이쪽 이속으로.
자세. 여기 크네.
응?
어떤 거? 어떤 거? 자색은 뭐 똑바로 섰어 다. 이거 크네, 이거.
이거.
응, 응,
그지? 올라온 건 큰데 한번 뽑아봐요.
어.
자, 뽑습니다.
아이고. 좋아. 두 개 다. 뭐 크기가 비슷하네.
근데 자색이 더 큽니다.
자색이 더 커.
응.
아, 좋습니다. 그리고
오늘
마늘. 마늘은 그냥 뭐 좋긴 좋은데 이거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거
아니 벌마늘이 비가 많이 와서 그런 안 타잖아요.
이렇게 그냥 막
그러려니 해야지요.
잡초처럼 나온 게 많아요. 여기도 이거.
이거 좀 한번 뽑아볼게요. 뽑히려나 모르겠네. 자, 쫑이 이만큼 이렇게 구부러졌어요. 한번 뽑아봅니다. 하나, 둘, 셋. 에이구.
좋아, 그 뭐 허연 건 뽑혔네. 내일 아침에 뽑을 겁니까?
응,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. 오, 요거 잘. 슝.
이렇게 뽑혀야 되는구나.
<laughs> 똥, 뽕, 뽕 하고 뽀로로로로로 올라와야 돼.
뻥 소리가 나야 돼. 뻥. 방구 소리가 나야 돼. 왜 카메라에다 안 갖다 대고 저쪽에다 갖다 댑니까?
내 얼굴 나올까 봐. <laughs>
<laughs> 자, 마늘종을 다 언제 뽑습니까?
내일 아침에 뽑아야 돼, 내일 아침에.
내일 한 주먹 들고.
새벽에, 내일 새벽에.
이거 자색도 막 들어놓네.
응, 자색도 들어놓더라.
이제 들어놓으면 확 큰다며, 옆으로.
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 양파 마늘은 요 정도고, 그 다음에 옥수수가 일주일 사이에 뭐 아주
옥수수가
많이 컸습니다.
죽는 게 많아요.
어?
죽는 게 많아요.
많이 컸고,
잘라나옵니다.
고추도 많이 굵어졌어. 이 줄은 고추, 이쪽 줄도 고추인데 이거는 씨를 심어 가지고 모종을 해서 오늘 심은 줄.
씨를 심어갖고 씨를 뿌려갖고.
땅콩, 그 말 많은 땅콩 쫙 다 나왔습니다.
두 번 심었나? 세 번 심었나?
참깨 쫙. 뭐 참깨 정리 다 된 겁니까?
네, 풀 다 뽑아냈어요.
이제 좀 크면은 멋지게 나오겠죠? 그리고 여기도, 여긴 딴 거 심을래다가 마땅찮아서 땅콩을 또 옆에다 심었습니다. 방금 뽑은 양파, 고구마도 싹이 뭐 아주 싱싱하게 싱싱하게 컸습니다.
여기 빈자리는 고구마가 싹이 가지가 많이 뻗으면 그거 하나씩 잘라서 여기다 심을 거고. 아유, 대장이 안 와서 이거 이름을 모르겠네. 이거 뭐 무슨 콩인지. 이 콩도 뭐 거의 다 나왔고 나오기 시작하고, 비트도 많이 컸고, 그다음에 토마토 쭉 있고, 여기는 뭐 콩하고 오크라라고 아프리카에서 많이 먹는 채소. 그다음에 여기가 뭐라 그랬더라, 이름을 모르겠네. 쭉 있고, 완두콩. 아유, 그 문제의 완두콩은 벌써 꽃이 펴가지고, 완두콩은 그렇습니다. 가지, 샐러리, 이름 모를 콩. 나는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. 콩, 옥수수. 모자 아줌마 보지 마세요. <laughs> 손만 들어주세요.
이거 다 뽑아.
자, 양파의 비닐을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잎이네. 응? 이것도 잎이네.
비닐 이제 다 벗겼습니다. 완료.
여기 이쪽은 안 벗겼는데?
네?
이쪽은 안 벗겼는데?
아, 어째 그런 일이. <laughs> 아, 너무 좋아했네.
몰라.
포토에다가 비료 주셨어?
아직 안 줬던데요? 벌써 줘야 돼요?
줬어요.
진짜요? 싱싱하더라고. 줘야 되는 건가?
중간에다가 사이사이에다가 복합 비료.
우리는 이거 매일 줬어요.
저희도 올라왔네.
너무 수확이 긴장해요.
진짜 완료.
올해 뭐 저기 냉해.